아, 벌 따러 왔어요. 벌 따고 있습니다. 아니, 벌, 벌집이 보여? 아, 보이네. 카메라. 갖고 가보세요.
아니, 안 돼. 벌써요, 저.
아유, 내가 가지고 가볼게.
벌써 병원에 가요.
뛰어, 뛰어, 조그만 겨.
아유, 그래도 조그만 거 보여줘. 보여줘. 여기 왔어, 여기. 아, 요, 요. 가만히 있어봐.
이렇게 생겼잖아요.
아, 예, 요, 요거랍니다. 요거. 아, 요거, 요거.
아, 새끼들 많이 들었어요.
예?
새끼들이 많이 들었어요.
너는 이거 산소랑, 산소에 와 있어가지고야.
어제 딴 데 가서 있었어요. 이거 새끼들 봐요, 이거.
아, 어쩔 수 없네.
화생이.
산소에 와 있더니 뭐.
다 먹었지?
요새 며칠 형이 안 쏘였었는데, 이번에 이제.
에이, 소주 한 잔은 찍었다.
<laughs>